직장에서 사회규범과 시장규범이 충돌하는 순간은 생각보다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대표가 전 직원들에게 말합니다.
여러분, 우리는 한 팀입니다. 우리에겐 협력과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.
이 말이 나올 때 분위기는 사회규범이 지배합니다. 서로 돕고 힘을 합쳐야 한다는 분위기가 조성되죠. 그런데 다음날 한 직원이 야근 수당을 요청하면 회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.
왜 그래, 다 알면서. 야근은 우리 회사 문화잖아. 다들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. 굳이 돈으로 계산할 필요가 있을까?
이 순간부터 시장 규범이 등장합니다. 기업은 비용 절감을 우선하게 되죠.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. 팀장이 후배 직원에게 말합니다.
이번 프로젝트는 자네가 성장할 기회야. 한번 맡아보겠니?
하지만 막상 프로젝트가 끝나고 보니 추가 수당도 인센티브도 없습니다.
이번 프로젝트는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금전적인 보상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겠다.
기업이 신뢰와 팀워크를 강조할 때는 사회규범을 따릅니다. 하지만 돈이 걸리는 순간 시장 규범으로 바뀌죠. 사회규범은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신뢰와 협력이 중요한 규칙이고, 시장규범은 금전적 거래를 기반으로 철저히 비용과 성과를 따지는 규칙이죠. 이 두 가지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직원들은 혼란에 빠지고 조직의 신뢰도 흔들립니다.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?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